짠! 저기 진정이 나와, 진정아. 보여? 아. 발! 발! 진정이 발! 아이고, 잘했어요.
근데
이쪽 발! 아이고, 잘했어요. 진정이 코!
Yo te traigo esta bomba puertorriqueña.
진정아, 너 자리가 없어. 타야겠어?
자리가 없어.
어, 네 자리 없어. 그냥 가. 자리가 좀 생기면 방구석 됐어. 자기 근데 왜 안 태우냐는 것 같은데?
좋아.
해가 엄청 따스워.
커피 마실래요? 음료수 마실래요?
커피 마실래요?
좋아.
Voy a cantar esta canción con mucho cariño de mi corazón a la República Dominicana, la casa del merengue y la casa de la bachata.
<laughs> 코, 아! 이 새끼야.
Voy a cantar esta canción con mucho cariño de mi corazón a la República Dominicana, la casa del merengue y la casa de la
앉아. 발, 코, 부이, 부이, 부이. 그 발 아니고 부이. 아니, 부이. <laughs> 부이. 아니야, 진정아. 부이.
이제 커피 먹으려 한 것 같은데?
bachata.
부이.
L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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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 casa del merengue.
진정아, 부이. 옳지! <laughs>
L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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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.
이제 먹으면 됐어.
Y la casa de la bachata.
진정이 먹방 돼. 아, 이놈 새끼. 많이는 안 먹었는데. 토마토랑 양배추를 먹었어.
<laughs> 아, 그래도 다행이네.
양념된 치킨 먹었어.
아,
이 자식이.
기다려. 이제 코? 오케이. <laughs> 야, 그렇게 와구와구 먹으면 어떻게 하냐? 끝났네? 이제 다 먹었네?
<laughs> 진정아. 야. 진정아.
맛있어? 구운 마요네즈다.
<laughs> 빨대 왜 이렇게 깨물려 있어?
내가 깨물어. 얘도 깨물었네. 아, 맛있다. 커피 진짜 맛있다.
응. 아, 커피 줄어드는 거 아쉬워. 더 부어줘. 얼음 남아있어, 더 부어.
근데 싱거워질 것 같은데. 네 맛도 내 맛도 아닌
배부르다.
소통으로 먹었네.
응.
아, 이 먹고 나니 오는 삶의 여유.
배고팠어.
진정이도 간식 하나 더 주면 안 돼, 오늘은?
자. 아, 야.
나도 줄래.
짠! 저기 진정이 나와, 진정아. 보여? 발! 발! 진정이, 발!
어.
아이고, 잘했어요. 이쪽 발. 아이고, 잘했어요. 진정이 코. <laughs> 외면하는 거 봐. 네, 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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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발. 발. <laughs> 엎드려 주는 거 봐.
되게 무신경하게 준다.
이쪽 발. <laughs> 이거 뭐야, 양쪽 발 뭐야, 진정이. 양쪽 발 뭐예요? 진정. 이게 뭐예요?
진정아, 뭘 그렇게 열중하고 있어? 진정아, 왜 이렇게 골똘해?